친구들 안녕! 담임 선생님이에요. 오늘도 신나고 재미있는 성경 공부를 우리 같이 해봐요. 오늘은 사십삼 과 하나님 감사합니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이어서 선생님이 두 번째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청교도인들이 처음 수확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며 감사한 스토리를 들려줄 거예요. 그럼 이야기 속으로 출발! 일 년이 지난 후에 청교도인들은 밭에 심은 씨앗이 무럭무럭 자랐어요. 밭에는 탱글탱글 맛있는 곡식과 열매들이 많이 열렸지요. 청교도인들은 처음 거둔 곡식과 열매들을 따로 모았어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 제일 먼저 드리기로 했어요. 친구들! 친구들은 청교도인들처럼 처음 수확한 것을 하나님께 드릴 건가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은 착해서 다 드릴 줄로 믿을게요. 자, 그럼 이제는 하나님께 드릴 곡식과 열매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교재 칠십이 쪽에 붙여주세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 스티커 다 붙였나요? 어, 이렇게 붙이면 맞는 것 같아요. 청교도인들은 제일 처음 딴 곡식과 열매를 왜 하나님께 드렸을까요? 맞아요. 하나님께 감사해서 하나님께 제일 먼저 드렸을 거예요. 청교도인들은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맛있는 곡식과 열매를 얻게 된 것이라고 믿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제일 처음 딴 곡식과 열매를 하나님께 드렸어요. 이 예배가 바로 추수감사절의 처음 예배였답니다. 자, 이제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가요? 우리 돌아가면서 이야기를 해보아요. 먼저 선생님이 먼저 말할게요. 선생님은 하나님을 알게 해주시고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해주신 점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야기해볼까요? 아, 그렇군요. 우리 친구들. 그럼 이제 지금은 인디언 모자를 만들어 볼게요. 부록 뒤편에서 인디언 모자를 가져와 주세요. 풀도 가져와 주세요. 우와! 우리 친구들 이렇게 멋있게 만들었나요? 친구들 오늘 말씀 어땠나요? 친구들도 청교도인들처럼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노력해봐요. 그럼 선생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청교도인들처럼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친구들 오늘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그럼 다음에는 사십사 과로 만나볼게요. 그럼 이만 안녕!